네, K리그 17라운드 전북 상주 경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북이 되게 상주 상대로 좀 힘겨운 경기를 하다가 그래도 2대1로 승리를 했는데요. 지금 전북 경기 끝나고 바로 이제 좀 리뷰를 하는 상태라 울산 경기가 아직 진행 중입니다. 진행 중이고 울산이 아직 그 경기를 마무리하기 전이라서 지금 상태 승점은 사실은 1위로 다시 이제 전북이 1위로 올라선 상태로 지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승점 41점, 13승 2무 2패 이런 형태로 지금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상주 상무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그 전북 지난번에 전북한테는 이제 좀 아픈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그 전북이 설욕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일단은 3위에 그냥 머물러 있고요. 승점은 28점, 8승 4무 4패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스쿼드를 좀 살펴볼까요? 일단은 골키퍼 송범근, 그 김진수, 최보경, 김민혁, 최철순 4 그 포백으로 나와 있고, 손준호가 그 볼란치, 원볼란치로 나와 있고, 바로우, 김보경, 이승기, 이성윤, 구스타보 이렇게 원톱 이렇게 돼 있고요. 구스타보와 바로 구바로우가 지금 선발로 이제는 거의 굳혀진 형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, 그리고 이성윤이 그 22세 룰 때문에 그 이제 이성윤이 또 선발을 출전했는데, 사실 이성윤 선수 저번에 뛰는 거 보니까 되게 활발하게 잘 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좀 앞으로도 그 선발 아니면 교체 자원으로도 충분히 뛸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사실은 조규성보다는 예전에 이제 22세 룰로 해서 나왔던 조규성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좀 날카로운 선수, 좀 더 위협적이 될 수 있는 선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성윤 나온 거는 되게 재밌었고요. 그리고 요걸 상대하는 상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이창근 골키퍼, 그리고 고명석, 박병현, 권경원, 안태현, 그리고 이동수, 김민혁, 이찬동, 강지훈, 오현규, 송승민 이렇게 선발로 나와 있습니다. 재밌었던 거는 일단은 구바로우가 그 선발로 나왔던 점, 그리고 이승기가 간만에 이제 또 선발로 나왔던 점, 그리고 그런데요. 전 사실 오늘 되게 김진수가 정말 맹활약을 펼쳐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 경기할 때 보니까 해설위원 분들이, 현영민 해설위원이 뭐 공격 포인트가 좀 없어서 뭐 저는 이런 얘기를 하던데, 김진수에 대해서 오늘 뭐 공격하려고 작정하고 나온 선수처럼 거의 공격 진영을 좀 헤집고 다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진짜 열심히 뛴다, 공격 쪽에서. 그래서 사실은 오늘 그래서 공격 포인트 2개 올렸죠. 둘 다 도움으로 공격 포인트 올려줬거든요. 첫 번째 포인트 보시면은 그것도 사실 되게 그 측면 플레이 김진수가 굉장히 이제 볼 홀딩하면서 2대1 패스 굉장히 잘하는 그 선수잖아요. 그래서 보시면 이것도 원래는 김진수가 그 끌고 가다가 여기 이제 그 상주 수비 있고 김진수가 바로한테 패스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한테 패스를 해주고 김진수가 이렇게 또 파고 들어가면서 2대1 패스를 또 하죠. 요런 플레이 굉장히 김진수가 잘하고요. 바로우랑 되게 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크로스를 올려주고 그거를 바로 이성윤이 헤딩으로 마무리 지어서 이제 골을 넣는 장면이었어요. 이것도 보면은 사실 전북이 강하다는 부분이 저는 예전부터 좀 느꼈던 게, 특히 올해 더 강화됐다고 느꼈던 게 바로가 들어오면서 이런 2대1 패스나 측면에서의 어떤 전술이 굉장히 강화됐어요. 강화됐고 빠르고 정확해진 부분 때문에 상대편이 더 힘들다고 보거든요. 이렇게 공간이 없다고 생각되는 상태에서도 공간을 다 창출해내잖아요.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잘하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김진수가 굉장히 일단 공격적인 부분이 많이 받쳐줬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또 김진수가 또 잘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, 그러니까 바로가 들어갔던 부분에 있어서 측면 플레이를 해주거나 이럴 때 김진수가 또 똑같이 2대1 패스를 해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바로가 들어가고 뭐 이렇게 뭐 올려준다던가 구스타보를 이제 노려가지고 올라오는 크로스라던가 이런 걸 좀 많이 노려서 하는 형태로 돼 있는 거고요. 상주 같은 경우에는 전북 킬러의 면모가 좀 있어가지고 역습에 굉장히 능한 선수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보면은 오현규도 사실은 그 전반에 또 골을 넣었죠. 그 전북의 상대로. 이거는 근데 사실 역습으로 넣은 건 아니지만 이것도 헤딩으로 넣긴 했지만 그 오현규의 어떤 전방 압박 그리고 오현규나 아니면은 뭐 강지훈, 송승민의 전방 압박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뭔가 그 수비나 미드는 그냥 딱 잡아주면서 압박할 때는 확실히 압박해주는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눈에 띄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전북이 좀 수비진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김민혁, 최보경, 그 최철순이라는 지금 라인이, 그리고 김진수까지 이어지는 요 라인이 센터백 두 개 라인이 거의 이제 경험도 많고 탄탄하게 받쳐줘가지고 문제는 없었지만 그래도 꽤나 위협적으로 역습을 하는 형태였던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 전북이라는 팀이 예전에는 물론 패스도 굉장히 잘하는데 이 국지전술, 그 측면 플레이나 측면 플레이의 전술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2대1 패스가 그 어떤 선수들이 와도 되게 잘 이루어졌다고 느꼈던 게 이게 꽤나 여러 번 나와요. 그 한교원이 후반에 그 이제 이성윤이랑 교체돼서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한교원도 이승기랑 그 이런 그 전방에서 그 2대1 패스를 통해서 그 풀어나가는 장면들이 꽤나 많이 보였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승기가 패스를 해주고 한교원이 이승기한테 패스를 해주고 요 한교원이 파고 들어가고 이승기 한교원에서 패스해준 요런 2대1 패스 형태가 또 나온 적도 있었고, 그리고 쿠니모토, 김진수, 바로우 이 세 선수도 김보경이 아마 쿠니모토랑 그 교체해서 나오고 쿠니모토가 나왔을 텐데 바로우, 구스타보는 이제 안에 들어가 있고 쿠니모토, 바로우 이 선수들이 김진수랑 같이 이렇게 그 2대1 패스나 아니면 3자 패스로 이어지는 부분이 측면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 상주의 어떤 수비진을 균열을 만들어서 그 공간을 창출해내는 형태의 그 플레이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이제 그 수비 라인과 이제 뭐 미드 라인은 있다고 하더라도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상주의 발걸음이 많이 무거워졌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. 그 공격 쪽이랑 이제 미드 라인이랑 간격이 많이 벌어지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어요. 그리고 그 전처럼 압박을 그 전반이나 이런 때처럼 압박을 했던 그런 부분도 많이 보이진 않았고요. 그리고 김진수가 후반에 이제 또 두 번째 그 도움을 올릴 때 김진수가 한 이쯤에 있을 때 그 바로 이제 크로스를 올리거든요. 올리는데 구스타보가 딱 헤딩을 해서 넣은 상태로 된 거죠. 구스타보는 확실히 이 그 타겟형으로 해가지고 헤딩에도 능하고 몸싸움에도 되게 잘한다. 이런 말해봐야 뭐합니까? 너무 잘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이 선수를 막기가 정말 쉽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정말 위협적인 선수다. 근데 김진수가 확실히 근데 뭔가 풀어가기 위해서 좀 많이 그 힘을 써줬다. 그 중거리 슈팅도 한번 때리지 않습니까? 잘 때리지도 못하는 오른발로 그렇게 때려주고 하다 보니까 더 공격이 살아나는 것 같고요. 윙백이 이렇게까지 그 공격 가담 많이 해가지고 해주는데 얼마나 그 상주 입장에서는 위협적이겠습니까? 네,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잘 움직여줬던 것 같아요.
여튼 김진수의 어떤 활약하는 범위, 그리고 활약하는 방식, 측면 플레이, 그리고 크로스 이런 부분들이 오늘 경기에선 거의 진짜 만점이었다. 그래서 전북의 그 상주의 어떤 그 징크스라기보다는 예전에 상주한테 그 졌었던 그 빚을 다 갚아준 그 경기였다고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 구스타보와 바로우가 없었던 상태에서는 정말 그 이런 측면 플레이가 왼쪽에서는 살아나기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쿠니모토가 잘 해주곤 있었지만, 쿠니모토도 굉장히 잘해준 선수라서 잘해주곤 있었지만, 바로우와 구스타보가 그 입지를 확고하게 임팩트를 보여주는 경기를 하면서 존재감이 확실해졌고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상대팀이 더 무서워하는 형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전에 상주랑 경기를 했을 때보다는 훨씬 그 경기 성과로도 거의 뭐 사실 점유율이 되게 높은 상태로 경기를 했었는데 전북이 이전과는 다르게 이제 결과까지 가져오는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역시 전북 클래스는 영원하다, <laughs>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. 네. 상주는 제가 상주 선수들을 항상 이제 꽤나 잘 이기네 이런 형태로만, 생각보다 상무팀인데 되게 승리를 잘 가져가네, 3위나 됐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왔었거든요. 근데 하나하나 뜯어보다 보니까 정말 수비나 미드는 그대로는 또 탄탄하고 그 상태에서 역습과 스피드 그리고 피지컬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 선수들이다. 잘 정비되어 있는 팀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특히 오현규나 아니면은 박동진 같은 경우에 이제 전방에서 압박 같은 거를 잘 해주고, 그리고 역습 찬스를 잘 노리는 것 같고요. 앞에서 잘 싸워주고 그 볼이 이제 흘렀을 때 잘 이제 침투를 해서 그거를 이제 그 골문까지 노리는 형태로 많이 진행됐던 것 같아서 좀 재밌게 봤었어요. 예, 상주가 굉장히 제가 만약 전북을 응원하는 뭐 팬이었다면 조금 되게 붙을 때마다 좀 껄끄럽고 뭔가 좀 불편한 팀? <laughs> 항상 언제 어디서든 야, 너 노리고 있다 조심해라 뭐 이런 느낌의 팀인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도 좀 재밌는 경기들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튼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